안녕하세요. 예, 즉 구백삼 회 추첨일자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 년도 삼월 이십일일, 그죠? 음력으로는 이월 이십칠일. 자, 계해일입니다. 계해일. 계해일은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입니다. 에, 계해. 딱 간단하죠, 그죠? 번호 다섯 개. 예, 안에서는 반드시 나온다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연간수를 볼게요. 자, 칠 번. 오늘 당첨번호. 당첨번호 칠 번. 자, 연간수는 삼십육, 사십삼, 십삼. 어, 삼십육이, 어, 동반수로 나왔죠. 그 다음에 십구 번, 삼 번, 십 번, 이십오 번. 삼 번, 십 번, 이십오 번. 연관수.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칠 번, 십사 번, 이십구 번. 칠 번이 동반수로 나왔죠. 그죠? 칠 번이 동반수로 나오고. 그 다음 이십사 번, 팔 번, 삼십 번, 일 번. 삼십 번이 동반수로 나왔죠. 삼십 번이 이게 보너스 번호. 예. 그 다음에 삼십 번. 자, 십사, 삼십육, 칠 번. 자, 보너스 번호 삼십 번이 삼십육과 칠 번의 동반수로 나왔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자, 삼십육 번. 자, 삼, 삼십육 번, 예, 오 번, 사십이, 십삼. 그 다음에 삼십구 번, 팔 번, 사십오, 십육. 예, 이렇게, 예, 오늘 당첨번호의 연관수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하나하나 볼게요. 자, 칠 번의 연관수 삼십육, 사십삼, 십삼. 이 삼십육은 칠 번의 동반수. 자, 십구 번의 연관수 삼 번, 십 번, 이십오 번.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의 연관수 칠 번, 십사 번, 이십구 번. 자, 칠 번이 이십삼 번의 동반수. 그 다음 이십삼 번, 팔 번, 삼십 번, 일 번. 삼십 번이 이십사 번의 동반수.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예, 오 번, 사십이, 십삼. 삼십구의 연관수 팔, 사십오, 십육. 그 다음에 삼십 번, 보너스 번호 삼십 번, 십사, 삼십육, 칠 번. 삼십육과 칠이 삼십 번의 동반수로 나오죠. 자, 그러면은, 자, 역시 마찬가지로 각 번호의, 번호의 연관수, 이 연관수, 여기에서 하나씩만 선택을 하시고, 하나씩만 선택하면은 총 일곱 개가 나오죠. 예, 총 일곱 개가 나옵니다. 일곱 개가 나오면은 거기에서 세 개 정도만, 세 개 정도만 한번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항상, 항상 그러니까 한 세 개 정도만 보시면은, 어, 나머지는 제수로 버리시고, 예. 그 다음에, 어, 주기별 분석을 볼게요. 자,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 오 번.
칠 번은 구백 회에 나왔죠. 예, 구백 회에 칠 번이 나왔습니다. 구백일 회 오 번. 자, 마름모 안 나왔죠. 근데 칠 번. 예? 오 번의 아래수, 위에수, 아래수, 위에서 이렇게 나오, 칠 번이 나왔네요. 그죠? 예, 좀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네요. 예, 그 다음에 자, 십구 번 올라왔죠? 십구 번. 자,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 이십 번. 자, 마름모. 이십 번 지난주 구백일 회에 나왔던 이십 번의 마름모 형태. 번호가 두 개가 해당되죠. 십구, 이십삼. 십, 그 십구, 이십삼이 두 개가 나오고 마름모에서. 그 다음 이십일 번의 마름모 이십사 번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십팔 번 지난주에 나왔던 십팔 번. 이게 십팔 번의 마름모가 십오, 십칠, 이십일, 십구. 예, 십구가 여기 마름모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지금 현재 마름모에 해당되는 거 십팔의 마름모, 예, 십구. 그 다음에 예, 이십 번의 마름모가 십구, 이십삼이 이렇게 해당되죠. 십구와 이십삼. 그 다음 이십일의 마름모 십팔, 이십, 이십사. 그 다음에 이십이. 예, 이렇게 이십사가 나오죠. 그죠? 이십사도 이제 나올 때가 됐죠. 너무 오래 안 나왔으니까 거의 십육 주, 십육 주 만에 지금 나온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삼십 번은 지난주에 당첨번호인데 이번에 보너스 번호로 나왔죠. 그 다음에 삼십육, 예, 삼십육. 구백 케이에, 구백 케이에, 구백 케이에 나왔던 번호 이웃으로서 나왔죠. 자, 근데 삼십사 번하고는 좀 삼십사 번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죠. 어, 거리가 멀는데 삼십사 번의 에, 자기 형태의 아래수, 아래수로서 나왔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항상 번호는 조금 내가 설명하는 부분이 어긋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항상 그 주변에, 그 주변에서 이렇게 번호를 분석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난주에 내가 요 부분은 제수라고 했죠. 제수라고 하니까 하나도 안 나왔죠. 그죠? 예, 그렇게 됩니다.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도 제가 제수로, 제수로 생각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구백삼 회, 구백삼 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백삼 회. 자, 칠 번. 예, 칠 번의 아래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위에 사 번, 오 번, 육 번. 그럼 요거는 자연적으로 제외수가 되는 거죠. 요거는 제외, 제외되는 수입니다. 그죠? 일, 이, 삼 번은 제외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름모, 요렇게 마름모가 되죠. 그러면 여기 육 번, 자, 육 번, 사 번, 팔 번, 십 번. 그러니까 여 아래 수, 위에 수, 육 번과 사 번과 팔 번, 십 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십구 번을 보면은 십구 번을 십육, 예, 십육, 십팔, 이십이, 이십, 어우, 이십이가 여기에 아래의 수에 해당되네요. 그러면은 요번에 나올라나요? 구백삼 회에서 이십이 번이 나올란가 싶으네요. 나올 것 같아요. 꼭 이 이십이 번이, 이십이 번이 나올 것 같으니까 또 위에 수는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 십육, 십팔, 이십이, 이십. 예, 이렇게 마름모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예, 이십삼 번이, 이십삼 번이 마름모로 봤을 때 역시 또 이십이 번이 겹쳐지죠. 예, 겹쳐집니다. 겹쳐지는 부분은 항상 신경을 써야죠. 요렇게 마름모, 예, 요렇게 마름모가 되네요. 예. 그리고 이십육 번도 역시 해당되죠. 마름모에서 아래수, 위에수, 마름모 이렇게 보면. 자, 이십사 번은 아래수, 위에수, 마름모 이십일, 이십삼, 이십칠, 이십오, 오, 이십오, 이십오가 어, 이웃수, 이십사의 이웃수입니다. 에, 이십오가 관심수가 되겠다. 그죠? 예, 이십오가 관심수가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삼십 번. 자, 삼십 번이 지난주에는 당첨번호 나왔는데 요번에는 보너스 번호 나왔습니다. 역시 마름모 형태로, 마름모 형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십칠, 이십구, 위에 줄, 아래 줄, 위에 줄, 아래 줄 이렇게 보시면서 이십칠, 이십구, 삼십삼, 삼십일. 예, 요렇게 마름모로 삼십일 여기가, 그럼 요렇게 마름모로 보고 위에 줄, 아래 줄 이렇게 관심을 보시고, 에, 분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육, 에, 지난주에 삼십사 번 나왔죠? 예, 구백일에, 구백일에 삼십오 마름모에 해당되지는 않네요. 그죠? 마름모 삼십, 삼십삼, 삼십오, 삼십일, 삼십칠. 내가 좀 관심을 가졌는데 이쪽 번호를 삼십일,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에 관심을 가졌는데 에, 삼십육, 삼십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이제 제외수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제외수입니다. 예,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가 제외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쭉 보면은 제외수가 여기 있죠. 십삼, 십사, 십오, 십삼, 십사, 십오 제외수가 되죠. 예. 그 다음 자, 일, 이, 삼, 예, 제외수. 예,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래 보면은, 어, 자, 요번에, 요번 회차의 번호가, 예, 번호가, 아, 참 희한하게 나왔어요. 자, 번호가 다섯 개가 칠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삼십육, 삼십구.
이게 지금 일월, 여기 이월 달입니다. 여기에. 여기 이월 달 당첨번호고, 요거는 지금 현재 삼월 달이죠. 구백일 회, 구백이 회는 삼월 달입니다. 구백육 회부터 구백 회까지는 이월 달이죠. 이월 달, 그 다음에 삼월 달 당첨번호, 구백일 회 삼월 달 당첨번호. 여기에서 다섯 개가 그대로 다 나와버렸죠. 그죠? 예, 여기 이어서 그냥, 이어서 그거 이월 달에서 그냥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다음 달에는 이게 좀 적게 나올 거예요. 그죠? 요 부분에서는 좀 적게 나오겠다, 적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조금 이렇게, 어, 다음 주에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예, 일월 달, 예, 일월 달입니다. 이게 일월 달 번호가 한, 번호가 아직 하나도 안 났죠. 여기서는. 지, 지난, 어, 지난주에는 이십삼 번이 나왔죠. 구백일 회에서는. 근데 요번에 여기에서는 지금 나온 게 없죠. 예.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아마 여기서 나올 것 같죠. 여기서. 예, 여기서 아마 나올 것 같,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느 번호가 나올 것인가? 예. 자, 삼십일 번 있죠. 예, 여기서 보면은 삼십일 번. 음, 여기 가능한 번호고, 보너스 번호, 보너스 삼십 번을 이어서 나오는 수, 삼십 번을 이어서 나오는 수. 그 다음에 삼십, 어, 여기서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어, 삼십구 번의 아래수죠. 사십일 번의 아래, 어, 삼십구 번의 아래수. 어, 아래수가 사십일 번이죠. 그 다음에, 예, 여기에서 보면은, 예, 십오 번, 예, 십오 번, 어, 십오 번, 십구 번의 십오 번 이 부분이 안 나옵니다. 이거는 제외수에 들어갑니다. 이 십오 번은 제외수입니다. 자, 십칠 번. 자, 십칠 번은, 어, 십구 번의 위의 수가 되겠죠. 십구 번의 위의 수. 그렇게 되니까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예, 십, 십칠 번. 그러니까 십오 번은 제외수고, 십칠 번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수고. 그 다음에 사 번, 어, 사 번은 그 칠 번의 바로 위의 수죠. 예, 칠 번의 바로 위의 수니까 관심이 가지고. 예, 구 번도 칠 번의 아래 수, 칠 번의 그 같은 줄에 해당되니까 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고. 여기서 그 다음에 또 내려가면은, 어, 자, 여기서 보면은, 자, 구분됐고, 여기서 완전 나오지 않는 번호 이십구 번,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이 요거, 요것이, 어, 삼십 번 보너스 번호의 이웃수죠. 예, 이웃수니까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죠? 예, 이웃수. 아, 그 다음에 십사 번 요거는 제외수에 해당되고, 어, 여기에서는 나올 수 있는 번호가 이십구 번 하나밖에 없네요. 이거 난 요번 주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요번 주에 그냥 보너스 번호가, 근데 지난번에 당첨 번호가 보너스 번호로 그대로 나와가지고, 예, 그럴래요. 그죠? 예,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요게 지금 현재 이월달 당첨번호, 이월달 당첨번호에서 지금 네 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월달 당첨번호에서 하나가 나왔고, 이월달 당첨번호 이렇게 네 개가 나왔으니까, 아, 여기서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를 보시면은 두 개나 세 개나, 예, 두 개, 세 개. 그러면은 여기서 본다면은 그 나올 수 있는 라인이, 나올 수 있는 라인이 요, 요 라인과, 아, 요 라인과, 그 다음에 요 라인, 예, 요 라인을 이렇게 봐집니다. 그러면, 어, 가능한 수 이십육 번, 이십사, 이십삼 번의 밑, 밑에 수죠. 이십삼 번의 밑에 수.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예, 삼십칠 번, 삼십육 번의 이호수죠. 예, 삼십칠 번의, 이게 삼십육 번의 이호수. 예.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이거는 삼십 번의 아래수죠. 마름모로서, 마름모로서 아래수. 예, 삼십삼 번, 여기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삼십구 번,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삼십육 번의 이호수입니다. 그죠? 삼십육 번의 이호수, 삼십육의 이호수죠. 예, 가능한 번호가 되겠네요. 그죠? 예, 삼십오. 자, 삼십오, 삼십칠, 이십육. 여기서 나오는 게 삼십오, 삼십삼, 삼십칠, 이십육. 이 번호가 가능성 있는 번호들입니다. 어, 여기에서 요 번호가, 요 네 개 번호가 가능성 있는 번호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자, 여기에서는 십육 번, 예, 십구 번의 바로 위에 수죠. 예, 십구 번의 바로 위 칸 수, 예, 위에 수니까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고. 그 다음에 요거는 십이 번, 예, 요거는 칠 번의 아래 칸수, 칠 번의 아래 수니까, 예, 조금 신경을 써도 될 번호고, 칠 번 아래 수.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십구 번의 위에 수, 십구 번의 위에 수. 예, 그러면은 십이 번과, 십이 번과 십육 번, 그 다음 이십오 번, 이십사가 나왔으니까 이십오가 나올 수 있겠, 있겠죠. 이십사가 이웃수로서 나올 수 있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여기에 해당되는 이 칸과 요게 되는 요 칸에서 아마 이 가능성 있는 번호가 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일월달, 예, 일월달 번호입니다. 일월달 번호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수. 전혀 안 나왔으니까, 요번 회차에서는 안 나왔으니까 십칠 번, 예, 십칠 번. 그 다음에 사 번, 예, 사 번과 십칠 번. 에, 그 다음에 또 나올 수 있는 번호, 어, 사십일 번, 예, 사십일 번, 삼십구의 아래 칸에 있는 수니까, 에, 삼십, 사십일 번 아래에 있는 수니까 요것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고, 어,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번호 삼십일 번, 예, 삼십 번은, 어, 예, 삼십 번의 이웃수, 예, 십칠 번, 예, 십칠 번은, 음, 요 십칠 번 이거는, 에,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어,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은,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죠? 어, 근데 바로 십구 번의 이후의 수니까, 어, 무시할 수는 없는 수입니다. 십칠 번이. 자, 그러면 사 번, 구 번, 사 번, 구 번, 십칠 번, 십오 번은 제외수입니다. 사 번, 구 번, 십칠 번, 그 다음에는, 어, 삼십일 번, 예, 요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자, 번호가 나오지 않았던 번호, 요거는 삼 번은 제외수입니다. 에, 십사 번도 제외수고요. 그 다음 이십구 번은 삼십 번의 이웃수죠. 어, 가능한 번호, 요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십구 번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번 가지고 가볼까요? 어, 가지고 한번 가볼 수도 있는 번호입니다. 자, 칠, 십 번은, 십 번은 칠 번의 바로 아래 칸수, 이십칠 번의 삼십 번의 위의 수, 삼십 번의 위의 수. 예. 자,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유력하고, 어, 십일 번은 칠 번의 아래줄, 아래줄에 해당되니까, 어, 조금, 어, 생각을 저는 안 하는 건 아니지만은 일단은 제외 제껴놨습니다. 제외수로는 안 하는데 좀 제, 제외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배열, 배열표로 보면은, 자, 이래 배열표로 보면은, 자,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가 삼십, 이십삼, 삼십, 오 번, 십팔, 이십, 이십일. 자, 요래 나왔었죠. 예, 요렇게. 그 다음에 요래. 자, 요, 지난주에는 요 칸 안 나왔었죠. 요 칸이 안 나왔는데 삼십육 번 나왔죠. 또 요 칸도 안 나왔는데 이십사 번 나왔죠. 예. 자, 그 다음에 요 칸은 역시 지난주에도 안 났는데 요번 주에도 안 났습니다. 지난주에 요것이 제외수였거든요. 요것이, 요 부분이 제외수였다 보니까 이 부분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요번 구백삼에는 십삼, 십사, 십오가 제외수입니다. 십삼, 십사, 십오가 제외수니까 그러면 요 안에 해당되는 수, 나올 가능성 있는 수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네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제외수이 되고, 요거 제외수 일 번, 이 번, 삼 번 제외수, 일 번, 이 번, 삼 번 제외수, 십삼, 십사, 십오 제외수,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제외수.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요 칸, 예, 요 칸, 어, 요 칸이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인데 이번에는 안 나와, 이번에는 안 나왔죠? 사십일 번. 그럼 사십일 번도 한번 관심 있게 가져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자세한 분석을 한번 이제 들어가 보시, 보면은, 자, 요 부분이, 요 부분이 하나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아, 요 부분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삼십 번의 위의 수죠. 마름모로, 마름모로 봤을 때 삼십 번의 위의 수입니다. 예, 삼십 번의 위의 수. 요거는 제외수고요. 육 번은 칠 번의 이웃수죠. 예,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수죠. 예, 그 다음 십 번, 칠 번의 아래수, 아래수로서 팔 번은 팔, 칠 번의 이웃수. 자, 육 번, 팔 번, 십 번. 예, 그 다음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은 제외수. 그 다음에 삼, 사 번은 칠 번의 위에수. 그러니까 사 번, 어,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 팔 번, 십 번. 이렇게 보면 되네요. 말은 뭐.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이 나왔으니까 이웃수, 이웃수를 생각 한번 해보시고, 십칠, 십구 번의 위에수가 십육 번이죠. 그 다음에 십구 번의 아래수는 이십이 번이고, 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게 마름모에 해당되는 번호 이십칠 번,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보는 부분이 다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예, 근데 근사하게는 가고 있으니까, 예, 참고를 조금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삼십구 번의, 삼십구 번의 아래수는 사십이 번입니다. 예, 삼십구 번의 아래수 사십이 번. 삼십구 번의 위의 수는 삼십육 번이 나왔죠. 이우수 삼십팔, 사십, 삼십팔, 사십, 사십이. 예, 이래 보시면은 되겠네요. 삼십구, 삼십팔, 사십, 사십이. 예, 간단할 것 같네요. 그죠? 삼십구, 육 번, 삼십삼, 삼십삼, 예, 그 다음 삼십오, 삼십칠, 삼십오, 삼십오, 삼십칠, 그 다음에 사십 번. 예, 아, 사십 번이 아니죠. 어, 그 삼십육이 바로 위에 수니까 삼십구 번이죠. 삼십구 번 위, 아래 수면은, 삼십육 번의 아래 수면은 삼십, 삼십구. 예, 그렇게 됩니다. 자, 아무튼 요번 구백삼 회 어, 뭐 그렇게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부분은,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거, 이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은 항상 신경 써야 됩니다. 이렇게 마름모 형태, 요라면은 마름모 형태, 요렇게 마름모 형태, 그 다음에 요렇게 마름모 형태, 그 다음에 예, 요렇게 마름모 형태, 요렇게 마름모 형태, 그리고 요렇게, 예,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마름모 형태, 예, 요렇게 마름모 형태. 요거는 이래 항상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벗어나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잘 분석을 하면은, 분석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막 분석이 되겠죠. 삼십삼, 삼십오, 삼십팔, 사십이. 그 다음에 삼십칠, 사십. 예, 삼십칠, 사십. 이렇게 사십. 요렇게 어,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나오네죠. 삼십, 사십. 그래서 사십이 중요하죠. 예. 자, 그 다음에 예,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제외수. 예, 요렇게 됩니다. 요거의 주기별 분석이 어, 좀 중.